안녕하세요. 여르미네 다육 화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한 2, 3일 만에 이제 영상 올리는 것 같은데요. 어젠가 그저께 쇼꽃 한번 올리고 그죠? 이제 저도 이제 퇴근 준비하느냐고 분갈이 하다가 몇 아이 예뻐서 올려봅니다. 요 아이는 뭐냐면 요렇게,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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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많이 들어가는 애들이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데, 저는 일단 여기서 심지는 않고요. 여기 이제 꽃담분 대품분에 이제 올려봤어요. 요 아이는 향비목단이라는 아이입니다. 향비목단. 얘는 사이즈가 한 24 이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쪽에 보면 자구들도 이렇게 이렇게 속에 있고요. 꽃담분에 이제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심으려고 이제 올려는 놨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계속 물이 들 거고요. 요런 안에도 요런 데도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인트. 이제 얘들이 이제 이 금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요 아이가 포인트가 됐는데 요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듭니다. 자, 향비목단. 자, 요거는 제가 65,000원에 요거 한 개만 낼게요. 한 개만. 다른 애들은 더 이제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제가 올려볼게요. 향비목단은 요렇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지나다 보면은 뭐 다 비슷하기는 한데 지금 엄청 이쁜 아이가 있어가지고, 야, 이런 애들은 진짜 이쁘네. 얘는 지금 조금 더 굳혀가지고 제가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이쁘기는 되게 이쁘죠. 자, 이쁘죠? 야, 얘는 너무 이쁘네요. 자, 이름표도 지금 찾아봐야 되네. 이름표를 어디다 뒀는지. 자, 그 다음에 향비 목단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게 소인재금이, 아예 흑사금. 나 맨날 이거 보고 소인재금이래. 흑사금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런 더 큰 애들도 있어요. 얘들도 대품이에요, 대품. 여기 보시면, 자, 아주 요렇게 깨끗한 게 너무 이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좌측 우측으로 나갈 건데요. 얘들은 제가 요거는 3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요 큰 아이 하나 내볼까요? 한 22cm 정도 나와요. 예, 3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이쁘죠? 요거 원하시면 요걸로 드릴 수도 있어요. 자, 요거 흑사금 나 맨날 누가 그래? 소인재 아닌데요? 소인재 아닌데요? 이러셔. 얘는 메두사 금인데 자구가 이게 보통 메두사가 아니에요. 엄청 큰 아이입니다. 얘는 이제 아주 큰 분에 옮겨 심으시면 와, 굉장히 멋지겠어요. 자, 요런 메두사 완전히 왕대품이에요. 왕대품. 왕대품인데 얘는 요거는 75,000원에 하나 갑니다. 너무 예뻐요. 75,000원에. 얘는 사이즈가요 30cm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죠. 근데 여기서 더 굳어지면 요 아이가 이제 포인트 부분이 많아서 제가 저런 애들보다는 요 아이가 더 낫겠네요. 자, 75,000원에 메두사금 대품 하나 나가볼게요. 제일 예쁘네. 지금 있는 거 중에 제일 예쁘네요. 있는 거 중엔 제일 예뻐요.
지금 계속 제가 분갈이 중이고 애들이 지금 이거 보세요. 발리들 틈 없어. 지금 분갈이 하다가 이 엉망진창이죠. 요런 것도 요 아이도 이제 대품인데 이제 뿌리는 다 내렸어요. 그래서 얼굴이 완전히 이제 펴져야 제가 이제 이거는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거를 올려볼까요? 아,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들. 메두사 완전히 대품이에요. 흑사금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런 애들 보세요. 이쁘죠? 이렇게 비슷한 애들이 많기는 한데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요 보세요. 이렇게 점점점 향비철화가 이렇게 점점점 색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이 향비철화가 묵으면 굉장히 이뻐요. 요런 아이 이제 조금 제가 더 묵히면 가격대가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갑니다. 자, 요런 매금 장면 이제 나갔고요. 매금도 요번에 제가 엄청 좋은 거를 받았는데 지금 이제 뿌리 내린다고 심어놨거든요. 요런 거는 핑크엔젤, 핑크엔젤. 요 아이도 향비인데 이쁘죠. 색감이 요렇게 이쁜 거예요, 향비가. 얘는 이제 허금이에요, 허금이. 허금이 철화. 요런 애들 이제 물 들면은 진짜 장관이거든요. 지금 얘는 이제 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들기 시작하면은 금방 들어요. 얘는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인데 얘는 경성백금 완전 특대품이에요. 경성백금 특대품인데 얘는 한 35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물만 들어주면 제가 최소한 아무리 싸게 내도 한 15만원. 예, 이 정도로 큰 이렇게 수형 좋은 애들이 잘 없어요. 경성백금이고요. 지금 팔 수가 없네. 얘 멋지네요. 멋져. 수형이 멋지네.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파랬는데 지금 보세요. 다 이제 이렇게 됐어요. 금방 물 들어옵니다. 이러면. 얘는 지금 가져가시면 14만원까지 드려볼게요. 물 들면 얼마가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물 들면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크닥 크닥 이거 보세요. 이런 애들 경성백금 멋지죠. 자, 요런 거는 제가 물 들여서 팔겠습니다. 물 들여서 자, 예쁘게 물 들여 볼게요. 뭐 그닥 오늘은 뭐 팔 거는 없어요. 그냥 제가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있다 요렇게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건데, 자, 지금 요거는 요월이에요. 요월이라는 아이. 요월인데 저는 이제 꽃담분에도 요렇게 심어놨고요. 롱분에. 요건 약간 있잖아, 낮으면서 넙덕한 분에 심으셔도 돼요. 뿌리가 완전히 깊지는 그러니까 엄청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요월은 제가 55,000원까지 갑니다. 55,000원. 센치는요, 어머, 색감이 너무 예술이에요. 센치는 한 25cm 이상 나와요. 그리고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아주 깨끗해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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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월, 요 아이도 요월입니다. 요거는 캡처하세요. 이쪽이 마음에 드는지 저쪽이 마음에 드는지 캡처하시면 됩니다. 캡처해 주시면 돼요. 자, 요 아이도 있네요. 야, 요월. 그리고 요거는 다빈치에 다빈치. 다빈치인데 지금 뿌리는 엄청 좋아요. 뿌리는 좋은데 얘는 그렇게 큰 아이가 아니고 중품 정도 되는데요. 얘는 한 20cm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굳으면 제가 이제 요거는 팔을게요. 아주 얘도 멋진 아이죠. 이런 애들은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자, 뭐 뚝딱 그닥 뭐 매금장미 한 개 내볼까요? 지금 제가 뿌리 내리고 있는 애들은 엄청 큰 애들이 요번에 들어왔는데 그것도 뿌리 내려서 제가 조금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어떻게 가격을 한번 잘 해볼게요. 이런 대품 요거 하나 9만원 하나 갈게요. 요거 9만원 하나 갑니다. 오늘 9만원. 얘 가지 하나 부러졌나? 잠깐 볼게요. 가지가 깨끗한가 한번 보고요. 뭐 일단 겉에서 봤을 때는 가지가 깨끗합니다. 부러지면 안 보여요. 자, 제가 손으로 잡았을 때 이 정도. 작은 애 아니에요. 그죠? 자구도 많아요. 9만원 하나 특가로 갈게요. 특가로 9만원 하나 갑니다. 지금 정리 좀 해야 돼. 제가 조금 정리를, 이런 거는 이제 팔린 거예요. 팔린 거. 지금 제가 미드서머 나잇이 새로 들어왔는데 지금 이제 분갈이는 다 해놨습니다. 분갈이는 해놨고, 이런 아이들은 샤넬이고요. 샤넬. 요 샤넬은 제가 요게 마지막이지 싶어서 요 아이도 꽤 커요. 자, 요거 65,000원에 갑니다. 하나 마지막. 하나 65,000원. 짜잔. 물이 요렇게, 로제도 요렇게 이제 얼굴이 피고 있죠. 요렇게 피고 있죠. 붉은 악마 보세요. 금방 이렇게 물이 들어온답니다. 새파랬지 얼마 전까지. 금방 이렇게 들어와요. 우리가 이제 농장에서 온 그대로 놔두다가 분갈이를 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포기를 했다가 지금 분갈이를 하거든요. 딱 해놓으니까 이거 분갈이 해놓은 지 한 열흘도 안 됐어요. 근데 금방 이렇게 시빨개지죠. 그죠? 요 붉은 악마 8만원 갑니다. 대품이에요, 대품. 8만원 하나 갈게요. 그리고 앞에 요렇게 엄청 이뻐요. 얘는 자구도 많고, 근데 저는 꽃담분 큰 대품 이거 9만원짜리 분이에요. 요게 7만원짜리가 나오고 9만원짜리가 나오거든요. 여기다 심어놨어요. 꽃담분이에요, 얘는.
그다음에 여기 맨날 오는 자리야, 우리 자리. <laughs> 우리 맨날. 요거는 핑크 향비처럼 완전히 대품. 요거는 한 40cm 나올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제가 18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요런 애들요, 물들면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얘는 지금 엄청 묵은둥이에요. 얘는 제가 알기로는 서리금, 달빛금 둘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예쁘게 반짝반짝하게 새빨개져요. 근데 얘는 원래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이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 성장시기에 이렇게 나온 거지. 자, 요 아이 45,000 갈게요. 목대 너무 깨끗하고 좋나 안 좋나 볼게요. 잠깐만. 목대는 어디 뭐 부러지거나 이런 거는 보이진 않아요. 일단 뭐 밑에 뿌리 쪽에 뭐 부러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는 이제 수형을 위해서 뿌리 쪽에 있는 애들은 잘라버려요. 근데 일단은 제 눈에는 뭐 크게 뭐 목대가 이상한다든가 그런 건 없어요. 일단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누슈카 장미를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근데 이 아누슈카는요, 자연이 없습니다. 외목으로 올라와서 우리가 이제 봄에 우리 뭐 꽃이나 나무 뭐 이런 거 조경하듯이 이렇게 수형을 잡잖아요. 전지를 해서. 그런 식으로 얘들은 그런 식으로 전지 방식인데 이렇게 얼굴을 많게 하려고 그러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 크게 뭐 생각처럼 그렇진 않아요. 근데 얘는 지금 뿌리 내리는 중. 얘는 흔들리지 않는 거 보니까 뿌리가 어느 정도 내린 것 같은데 요런 애들은 한 20, 22, 3cm 그 정도 되는데 요것도 아누슈카예요. 얘는 좀 특이해요. 얘는 좀 특이해. 얘는 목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런 거 같으면은 제가 요거는 자, 68,000원에 하나 내볼게요. 요거가 제일 예쁘네요. 세 개야 물들면 돼요. 요렇게 생겼어요. 뒤쪽은. 앞쪽 요렇게. 그래서 제가 해를 보고 저쪽으로 자리를 잡아라. 근데 뿌리를 애들이 활착을 시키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긴 합니다. 그래서 해를 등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얘가 좀 특이했어요. 색감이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아누슈카 이렇게 빨갛잖아요. 근데 얘는 좀 특이해서 그렇다고 금이 아닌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아이도 이제 기대가 되는 아이. 기대가 되는 아이예요. 기대가 되는 아이도 필분하고 꽃담은 왕대품에 심어놨죠. 지금 요 매금장미가 지금 제가 여기다가 몇 개를 갖다 놨는데, 어머, 기가 막히네. 며칠 안 됐어 이거 심은 지. 근데 요 속장 올라오는 거 보세요. 잎을 요렇게 오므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요번에는 이제 요렇게 좀 대품이 들어갔어요. 대품 이렇게 멋있죠. 요거는 이제 뿌리 활착해서 제가 그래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뭐 맨날 그 자리 도는 것 같아도요, 물건이 한 2, 3일에 한 번씩 매일 들어와요. 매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집에도 있고 하거든요.
아, 요즘에는 다 국민이들 농장은 또 어떻게 할까 몰라요. 너무 우리가 이제 에오니엄만 찾다 보니까. 자, 아누슈카 장도 요렇게 지금 얘도 조금 덜 폈는데 얘는 조금 핀 것 같아요. 얘는 좀 핀 것 같습니다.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 요게 조금 긴 게 싫다 그러면은 깊이 묻으시면 됩니다. 요거 얘는 조금 핀 것 같네요. 자, 꽤 피었어요. 지금 저 앞쪽에 하고 이제 요 아이도 이제 시집 갑니다. 이 아이도 시집을 간답니다. 이사벨라, 그죠? 요 아이도 이제 요것도 와, 물들기 시작했는데 요 아이도 시집 갑니다. <laughs> 요렇게 예쁩니다. 일단은 아, 저쪽은 개판이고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 이제 미드 서머 나잇을 제가 분갈이 해놨는데 저 아이들이 약간 이제 지금 뿌리도 좋고 좋아요. 좋은데 우측 맨 우측에 있는 아이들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얼굴이 좀 커져요. 빵 해져요. 그때 제가 팔 거고요. 그 미드나잇 옆에 왼쪽 오른쪽에서 두 번째 요런 애들은 이제 예, 골드 뭐지? 골드 제가 새로 들어와서 이름을 다 기억을 못 하겠네요. 골드 뭐든데 예, 저런 아이도 조금 뿌리는 좋지만 얼굴이 좀 더 피면 제가 이제 판매를 할게요. 이제 저는 이제 여기 지금 얘도 이제 붉은 악마인데 아주 얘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녹두도 이렇게 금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금이 요런 애들은 이제 금이 요렇게 나오면은 이제 물 준다는 얘기. 이 애들은 빨갛게 물들거나 이렇진 않아요. 얘들은 그렇게 물들어요, 그냥. 이것도 보세요. 오늘 물건 들어왔는데 찌질하긴 한데요. 속장은 이제 깨끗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아이도 신상인데 요것도 제가 이제 조금 더 피워 가지고 올려보겠습니다. 피워서 올려보겠습니다. 자, 피워서 올려볼게요. 자리가 저 많이 나름 바꾼 거예요. 바꾼 건데 조금, 아이고 지저분한 게 보인다. <laughs> 아유, 저는 요런 거 보면 너무 좋아요. 요렇게 자구들 다는 거 보면 신기방기, 신기방기합니다. 요런 프로포즈도 지금 이제 얼굴이 피는 거 보니 뿌리 활착이 어느 정도 됐고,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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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제 어제 제가 조금 물 좀 줬어요. 그래서 여기 너무 막 여기 조금 자구는 엄청 시리다네요. 이렇게 약간 힘이 없는 것 같아서 물을 좀 줬어요. 아무래도 이제 물을 요즘에 겨울에는 듬뿍 주진 않아요. 잎장 젖을 정도, 약간 위쪽에 흙 젖을 정도만 주어요. 안 그러면 추울 때는 또 날 이게 우리가 적어도 예보도 봐가면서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 얼어버려요. 이렇게 이쁘게 키워가지고 올릴 수는 없잖아요. 아누슈카가 여기도 있었나? 여기도 있었네요. 제가 아누슈카를 좋아하긴 좋아하는가 봐요. 여기저기 막 이제 해놓은 거 보니까. 일단은 요런 애들도 이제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우, 어쨌든 오늘은 날이 그래도 낮에는 조금 낮에는 오늘은 조금 그래도 제가요, 이 자리가 이제 우리가 그렇게 큰 하우스가 아니다 보니까 보세요. 바닥이고 뭐고 난리야, 난리. 난리가 났죠. <laughs> 근데 지금 정리를 한번 한 건데 또 이렇게 됐어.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또 훅 빠지고 나면 또 여기 바닥이 또 헐렁해져요. 헐렁해지면 또 들어와요. 그러니까 맨날 똑같아요. 우리는 똑같습니다. 맨날. 요런 거는 붉은 꽃등이에요. 꽃등. 아, 얘 너무 이쁘다. 요런 아이 붉은 꽃등. 아, 딱 사이즈도 엄청 대품이에요. 오, 자구 보세요. 와, 자구 보세요. 자구. <gasps> 속에 진짜 겨울이라고 목도리를 360도 돌렸어요. 1도 빼고 다 돌렸어요. 360도, 350도 다 돌렸어요. 야, 대박 이쁘네 얘가. 요 아이는 오, 이런 애들은요 좀 묵혀놓으면 진짜 상품 가치 있는 애들인데. 자, 요 아이 65,000원에 하나 가볼게요. 와, 대박이에요. 지금 요 아랫도리 여기 보시면 모주 밑으로 와 엄청 둘렀어요. 얘들 물들면 끝내주거든요. 붉은 꽃등이에요. 대품. 대품이에요. 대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혼자 그냥 얘기한 것 같네요. 오, 요거도 보세요. 귀엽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국민이 요즘에 나가지도 않는데 국민이를 조금 몇 개 들랐는데 이 셀레스티, 이런 아이들은 진짜 이쁘죠. 가격이 제가 처음에 이거 10만원씩 팔았거든요. 지금은 가격이 제가 팔 수 있는 게 5만원이에요. 5만원. 수영 끝내주고 얘들 만질 수가 없어요. 분을 너무 칠해가지고 얼마나 묵었는지 분칠을 뭐 끝내주게 했어요. 이런 거는 5만원에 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